안녕하세요. 임용고시 기출문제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중세시대 문제를 하나 더 풀어볼게요. 네, 오늘 문제는 중세시대와 현대가 짬뽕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20년도 임용고시 문제고요. 8번 문제입니다. 다음 가는 음악의 재료를 다루는 작곡 방식에 관한 설명이고, 나는 마쇼의 모테트 테노르 성부이다. 작성 방법에 따라 서술하시오. 작곡 방식에 관해 묻는 문제, 그 다음에 마쇼의 모테트에 관련된 어떤 얘기를 꺼내놓으려고 하겠죠. 마쇼를 딱 들으면 어느 시대가 떠오르시나요? 기욤 드 마쇼는 1300년경에서부터 1477년, 그러니까 14세기에 활동했던 작곡가입니다. 정확하게 중세시대죠. 자, 지문을 한번 보면 1950년대 기역의 기법은 음고뿐만 아니라 음악의 다른 요소들도 열을 만들어 사용한다. 이 기법은 1920년대 쇤베르크의 12음 기법을 발전시킨 것으로 음렬주의가 확장된 것이다. 음렬주의란 말 나오죠. 그러나 쇤베르크가 창출한 기법은 이미 음악의 전통 속에서 경험한 것이다. 이 문장은 뒷 문장으로 가기 위해서 필요한 말입니다. 이런 현대적인 기법이 과거에 이미 있었다. 그 기법이 뭐냐? 정해진 열을 반복하면서 응집성의 원리를 실현하는 방식은 과거의 작곡 방식에서 보존되고 발전된 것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14세기 동형 리듬 기법에서는 아이소리듬입니다. 음악의 재료를 탈레아라고 불리는 리듬적 요소, 콜로르, 컬러입니다. 콜로르라고 불리는 선율적 요소로 나누어 열을 만들어 사용하였다. 시리즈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열을 만들어 사용하였다. 작곡가들은 이 기법으로 악곡 전체의 테노르 성부를 작곡하기도 하였고, 대표적인 작품으로 마쇼의 이러한 작품을 들 수 있다. 자, 여기서 기역에 들어갈 말은 예에서 발전시킨 거라고 했으니까 나중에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을 거고, 일단 동형 리듬이 뭔지 한번 이해를 해보면, 동형 리듬, 아이소리듬은 중세시대에 유행했던 작곡 기법이에요. 정의는 뭐냐면 리듬, 탈레아라고 말하는 리듬과 컬러라고 말하는, 콜로르라고 말하는 선율의 독립적인 패턴이 반복되는 양식을 말합니다. Iso가 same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동형이 반복된다. 그래서 동형 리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테노르 성부가 점점 리듬 방법과 선율 방법을 하는 노트르담 클라우줄라와 13세기 모테트의 관습을 확대시킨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눈에 보기에 쉽게 판단해 보면 이러한 선율이에요. 이러한 선율에서 rhythmic 패턴, 탈레아죠. Melodic 패턴, 컬러죠. 리듬 패턴은 4분음표, 4분음표, 점 4분음표, 8분음표, 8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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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분, 8분.
4분 음표로 시작해서 8분, 4분, 8분까지 하나의 리듬 패턴이 다시 4분, 4분, 점사분, 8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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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분, 8분. 얘가 하나의 패턴이 되죠. 리듬 패턴만 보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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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렇게 가게 되는 거고, 밑에는 라, 파, melodic 패턴이 있습니다. 라, 파, 솔, 도, 레, 파, 시. 라, 파, 솔, 도, 레, 파, 시. 라, 파, 솔, 도, 레, 파, 시까지가 하나의 melodic 패턴이죠. 얘네 두 개를 동시에 딱 독립적인 패턴으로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이러다 보면은 이 탈레아랑 이 컬러가 어느 순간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순간이 있겠죠. 그 순간을 어떻게 찾게 되냐? 지금 탈레아가 몇 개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1개의 탈레아와 라, 파, 솔, 도, 레, 파, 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의 컬러가 있습니다. 공배수는 77. 그러니까 얘가 77번 반복되면, 그러니까 네, 컬러가 7번 반복되거나 탈레아가 11번 반복되면 얘네가 다시 원점에서 만나겠죠. 컬러가 7번 반복될 때 아마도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나요? 네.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이제 패턴은 짧지만 완전하게 다시 원점에서 만나는 건 한참 뒤겠죠. 얼마든지 패턴이 반복되지 않는 새로운 멜로디 형태들을, 랜덤한 멜로디 형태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이게 아이소리듬입니다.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만약에 나의 악보에서 콜로르, 멜로디 패턴이죠. 사용 횟수를 숫자로 쓸 것. 그러면 여기에 어떤 음정 패턴이 반복되는가를 봐야겠죠. 레, 레, 솔, 파샵, 솔, 라, 솔, 도, 시, 도, 도, 파, 솔, 라, 솔, 파. 레, 레, 솔, 파샵, 솔, 라, 솔. 어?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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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파. 그죠? 솔, 파, 레, 레, 솔, 파, 레, 레. 레에서 시작해서 솔, 파까지, 여기까지가 하나의 컬러죠. 여기서 헷갈릴 수 있는 건 사용 횟수를 숫자로 쓸 거예요. 컬러가 몇 개의 단위를 갖고 있는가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이라고 쓰시면 돼요.
컬러는 16이라는 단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16의 컬러가 지금 몇 번 사용되고 있죠? 한 번, 두 번, 세 번 사용됩니다. 솔, 파까지. 그러면 세 번째 문제에 대한 답은 16이 아니라 3이에요. 어떤 함정을 파놨는지 눈에 보이시죠? 그러면 왜 생뚱맞게 1950년대의 얘기와 14세기 중세의 얘기를 붙여놨느냐? 이게 어디서부터 가냐면 12음 기법을 발전시켜 음악의 모든 요소들을 serial화한 음악은 총체 음렬입니다. Total serialism이라고 불러요. Total serialism입니다. 왜냐하면 쇤베르크의 12음 기법은 음을 중심으로 열을 만들었고 이 12음 기법을 그냥 serialism이라고 부릅니다. 한글로 하면 음열주의고, 그러면 total serialism은 이대로 하면 총열주의겠죠. 그래서 얘가 총체 음열을 다루는 주의예요. 1950년대 총열주의는 혹은 총체 음열의 기법은 음고뿐만 아니라 음악의 다른 요소, dynamic, articulation, 길이 이런 것들도 열을 만들어 사용한다. 이 기법은 1920년대 쇤베르크의 12음 기법을 발전시킨 것으로 음열주의가 확장된 것이다. 이 흐름입니다. 총열주의에서 잠깐 보면 총열주의의 시작은 누구냐? 메시앙이에요. 물론 메시앙이 총열주의 작곡가는 아닙니다. 하지만 총열주의적인 아이디어를 1945년에서 50년대에 발표한 4개의 리듬의 스터디, Quatre Études de rythme이라고 말하는 Four Rhythm Study에서 두 번째 곡이 Mode de Valeur et d'Intensité라는 Mode of Duration and Intensity, 음가 강도와 모드라는 곡에서 이런 아이디어를 내요. 1번부터 12번까지 articulation은 이러한 방식으로 숫자를 매겨서 사용하자. 세기, 다이나믹은 1번부터 7번까지 이렇게 숫자를 매겨서 사용하고, 사용되는 음의 길이는 1부터 12까지 가장 작은 걸 32분음표 단위로 할 때와 가장 작은 걸 16분음표 단위로 할 때랑 8분음표 단위로 할 때랑, 그래서 각각 숫자가 갖는 32분음표 1, 16분음표 1, 점 16분음표 3, 32분음표 단위로 늘어나죠. 그래서 22에는 뭘 쓸 수 있는가, 이런 아이디어를 만들어요. 그래서 나온 게 이 악보입니다.
이게 총체 음렬의 어떤 시작이에요. 이 다음에 여기에서 심각하게 영향을 받은 불레즈가 Structure, 구조 1이라는 피아노 곡에서 메시앙에 사용했던 음렬을 그대로 사용해서 이 아이디어를 완성시킵니다. 그게 첫 번째의 완전한 총체 음렬주의 곡이에요. 메시앙의 작곡 기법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메시앙을 대표하는 작곡 기법 중에 하나가 바로 아이소리듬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총체 음렬과 아이소리듬을 연관시켜 놓은 거예요. 그러면 총체 음렬은 음렬주의와 total serialism은 그냥 serialism과 어떻게 다르냐? Serialism 곡입니다. 1923년도에 나오는 OP23이에요. 그래서 쇤베르크의 작품 번호는 연도와 비슷하게 갑니다. OP23의 5개의 피아노 piece인데 이 중 마지막 버전이 첫 번째 첫 번째 음렬주의 곡이에요. 이때는 음렬주의가 처음 나왔으니까 당연히 total serialism의 아이디어는 없겠죠. 여기 나오는 리듬이라던가 dynamic이라던가 articulation 같은 건 쇤베르크의 선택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쇤베르크가 original raw라고 말하는 prime, 음렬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음의 순서를 12개를 만듭니다. 이렇게 하면 어떤 음도 중요하게 취급되지 않은 굉장히 neutral한 중립적인 곡을 만들 수 있겠죠. 이게 현대음악의 무조 음악의 어떤 이제 좋은 선택지였죠. 그 이전에 썼던 set theory로 분석되는 곡들은 큰 곡으로 이제 발전시켜가기 어려웠다면 그 아이디어를 더 발전시켜서 이렇게 12개의 음을 동일한 수준으로 놓고 순서를 정해놓고 쓰면 훨씬 더 새로운 방식으로의 곡을 이제 쓸 수 있었겠죠. 그래서 이때 중요한 건 C sharp, A, B, G, A flat, F sharp, A sharp, D, E, E flat, C, F 반복되지 않는 12개의 음을 특정한 조성적인 사운드를 만들어내지 않는 방법으로 배치시킨 거예요. 얘를 배치시켰더니 도, C sharp, D, D sharp, E flat 이런 식으로 반음계가 나더라. 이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임의적인 방법으로 배치를 시키고 이 순서대로 C 샵이 나오면 C sharp, A가 나오면 A, B가 나오면 B, G가 나오면 G, A flat 나오면 A flat 이러한 방식으로 순서대로 씁니다. 이게 12음렬의 기본적인 생각이에요. 음에만 집중한 음렬, 음의 순서입니다. 그래서 음렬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음의 순서, 즉 오더예요. Serialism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음이라고 말하는 네, 갑자기 한글이 잘 안 써졌습니다. 피치라고 말하는 음의 순서, 즉 오더가 가장 중요해요. 이렇게 하면 음열만 알고 있으면 이 음악에서 어떤 음 다음에 어떤 음이 나올지 충분히 파악할 수 있겠죠. 물론 얘만 봐도 선생님 그러면 수직적인 음은 어떡하나요? 이런 문제들 때문에 12음열이 한계에 부딪혀요. 이때는 이제 반드시 얘 다음에 얘, 얘 다음에 얘라는 생각보다 이렇게 그룹을 묶어서 얘네들이 전체적으로 어떠한 방식으로 서로 상호 보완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또 계산해 보셔야 됩니다. 어쨌든 명확한 아이디어는 보실 수 있겠죠. 그러면 남는 문제가 뭐죠? 사용 횟수 썼고 하나, 둘, 세 개. 가의 괄호 안에 기역에 해당하는 용어 총열주의, 총체음열, 총열주의라고 쓰시는 게 총체음열의 기법은이니까, 네. 총열주의의 기법은 총열주의라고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마지막 남은 질문은 얘죠. 가의 내용에 나타난 동형 리듬 기법과 12음 기법의 공통점을 음 재료의 관점에서 두 가지를 서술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가의 내용에 나타났다라고 하니까 출제자의 의도는 여기에서 어떤 것이 중요한가 일단 찾는 걸 보겠죠. 어떤 문장 가져다 쓰면 되죠? 그러나 쇤베르크가 창출한 기법은 이미 음악의 전통 속에서 경험한 것이다. 정해진 열을 반복하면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해진 열을 반복한다. 그러면 두 가지를 서술하라고 했으니까 음의 순서를 정해, 그게 정해진 열입니다. 음의 순서를 정해 그 순서대로 사용한다 가 첫 번째로 될 거고, 그렇게 만들어진 패턴을, 그러니까 음의 이때 정해진 열을 반복적으로 사용한다. 이렇게 두 가지의 관점을 제시하면 되겠죠. 물론 이 뒤로는 동형 리듬 기법과 12음열은 사실 이러한 순서를 정해 반복적으로 사용한다 라는 공통점은 있지만, 보시기에도 아시겠지만 중복되는 음 있는 몇 개 음 안 되는 거 사용하는 거랑 12개 음을 고르게 사용해 보는 거랑은 관점 자체가 전혀 다르겠죠.
열이 반복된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 여기에 보시면 얘는 열을 어떻게 찾지? 그러면 C# A B G 이렇게 찾아야 돼요. 그러면 위에 있는 음이 먼저, 아래에 있는 음이 나중인가? 그렇지는 않아요. 얘는 이 공간 안에 이 음열이 말하자면 구겨 <laughs> 넣어져 있는 겁니다. 화성을 만들기 위해서. 전혀 실제 작곡에 적용되는 방식 자체는 조금 다르죠. 이렇게 문제를 중세에서부터 1950년 포스트 모더니즘을 열었던 1차, 2차 세계대전 이후에 20세기 전반이 끝나고 이제 후반이 시작돼요. 그때의 음악, 12음 기법만 내두어도 될 걸 변별력을 주기 위해서 총체음열까지 묻는 문제였습니다. 중세, 20세기 초반, 20세기 중반 이후까지 커버하는 문제라고 보실 수 있겠죠. 얼마만큼 20학년도의 문제들, 그 이후의 문제들은 이렇게 영역들을 짬뽕해서 나오고 있는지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 영역만 공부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영역들을 두루 생각해보는 능력을 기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